세네갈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. 무슬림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크리스마스는 세네갈에서 아주 인기가 있다. 세네갈에서는 누군가 죽을 때 도서관이 불탔다고 말한다. 고무타투가 세네갈 여자들에게서 인기다. 리안나가 2018년 방문하려 했을 때 큰 항의를 불러왔다. 종교그룹은 그녀가 일루미나티와 프리메이슨 멤버라고 주장했다. 세네갈에는 분홍색 호수가 있다. 레트바 호수다. 프랑스 여왕이 세네갈 노예 소년을 양자 삼은 적이 있다. 마리 앙투아네트다. 그들 강은 무서운 하마들로 가득 차 있다. 세네갈에서 가장 인기 스포츠는 레슬링이다. 프랑스어가 세네갈의 공용어다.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조각상이 세네갈에 있다. 아프리카 르네상스 기념비다. 플라스틱 오염을 일깨워주려고 플라스틱을 입고 사는 세네갈 남자가 있다. 모도폴이다. 세네갈의 첫 대통령은 시인이었다. 레오폴드 세다르 생고르였다. 킥에스닷컴을 참고했습니다.